여러분, 천구백구십 년생, 그러니까 올해로 만 삼십이 세인가요? 이 삼십이 세 이하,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생 이하부터는요, 지금 현재대로라면 국민연금을 못 받습니다. 지금 현재 삼십이 세가 육십오 세가 되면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예, 그 전에 국민연금이 고갈되는 거예요. 이천오십오 년에 국민연금이 완전 고갈이 되니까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받을 수가. 예, 이게 말입니다. 이게 그 어느 때보다 충격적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만큼 국민연금 개혁이 반드시 있어야 됐다는 뜻이에요. 반드시. 그런데 국민연금에 대한 개혁이 없으니까 고갈도 빨라진다. 고갈이 되면 천구백구십 년생부터는 지금 만 삼십이 세가 된 사람들부터는 이제 못 받는다는 것이 됩니다. 그만큼 고갈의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예요. 문재인 정부는요, 연금에 대한 개혁 요거만큼도 안 했습니다. 요거만큼도. 왜 안 했냐고요? 표가 빠지잖아요. 표가 빠지니까 아예 손도 안 댔어요. 아예 손도 안 댔어요. 사실 보건복지부에 네 가지 시나리오라면서 예, 국회보로 선택해라 이렇게 던졌어요. 근데 국회는 선택 못하죠. 네 가지 시나리오가 전부 다 국민연금을 올려야 되는 그런 시나리오니까 선택을 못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 그에 대한 충격이 결국은 국민연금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이 지표를 보면요. 예, 이천오십 년도에는요. 이게 여러분 이게 팔십, 마이너스 팔십을 써놨잖아요. 마이너스 백십육을 써놨잖아요. 이게 억이 아니고 조입니다. 조. 조예요. 지금 이대로 가면요. 지금 이대로 국민연금을 개혁하지 않고 지금 이대로 가면 예, 이천이십 년 칠백사십조 원이 적립이 돼 있거든요. 이천삼십 년이 되면 천이십칠조가 적립이 됩니다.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그런데 이천사십 년이 가면 천십구조로 줄어듭니다. 천십구조로. 예. 그리고 재정수지는 그때부터 마이너스가 되기 시작합니다.
마이너스 십사조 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천오십 년, 십 년이 지나면요, 천십구조가 사백십육조로 완전히 줄어들고요. 그러면서 말입니다. 재정수지는 마이너스 팔십조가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이천오십오 년이 되잖아요. 오 년 후가 됩니다. 그러면 적립금이 완전히 소진되고요. 고갈된다는 거죠. 예, 재정수지도 마이너스 백십육조가 돼요. 이거 여러분 예상하는 것보다가 국민연금 심각해요. 건강보험도 심각하고 고용보험도 심각하고, 고용보험은 이미 다 끝났죠. 그죠? 예, 고용보험은 다 끝났습니다. 고용보험은 작년에 적자가 됐어요. 적립금 다 날렸습니다. 뭐 산재보험이라 해서 괜찮을까요? 다 지금 제대로 된 게 없어요. 문재인 정부가 완전히 망쳐버렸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대한 개혁은 전혀 안 했으니까. 예. 결국 말입니다, 여러분. 이제요, 세금 폭탄에 이어서요, 일반적으로 연금 폭탄 준조세라고 하죠. 사 대 연금. 예, 사 대 연금 중에 우리가 안 내는 건 많습니다. 군인연금이나 공무원연금. 예, 여기는 뭐 우리가 내지는 않죠, 직접적으로. 예, 국민연금, 예, 사학연금 이렇게 네 가지잖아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군인연금이 부족해지면 어떻게 돼요? 국고에서 들어갑니다. 공무원연금이 부족해지면 국고에서 들어갑니다. 결국은요, 직접적으로 우리가 내지는 않지만 결국 우리 세금에서 나간다는 결론이 생겨요. 그러면 예, 고갈이 되면 될수록 우리는요, 그만큼 세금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게다가 사 대 보험은 지금 괜찮습니까? 여러분 알다시피 사 대 보험이 난리도 아니잖아요. 건강보험 난리도 아니죠. 장기요양보험 어떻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다가 고용보험, 산재보험, 아우, 보험마다 다 지금 기금들이 워낙 많이 퍼줘서 엉망입니다. 결국 말입니다, 여러분. 세금 폭탄에 이어서요, 저는 결국 준조세 폭탄도 앞으로 커질 거라고 생각해요. 국민부담 폭도 굉장히 커질 거라고 생각해요. 국민연금이 이럴진데 다른 데는 어떻겠어요? 더 심각해지겠죠. 문제는요, 국민연금이 앞으로 가입자가 계속 줄어든다는 사실이에요. 더 충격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천십팔 년만 하더라도 국민연금 가입자가 이천이백삼십일만 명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구월 말 현재 이천이백십만 명으로 줄어들었어요. 무려 말입니다. 이십일만 명이 줄어들었어요. 이십일만 명이. 예. 이십일만 명이 줄어들었으면 국민연금을 내는 사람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국민연금을 내는 사람들이. 국민연금을 내는 사람들이 줄어들었다는 이야기는 결국 말입니다. 국민연금의 고갈 속도가 더 빨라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경제를 다 죽여놨으니까 예, 일자리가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연금을 내는 사람도 그만큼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는 이게 결국 말입니다. 이게 우리에게는 굉장히 힘겨운 예, 그런 상황을 맞을 것 같아요. 더더욱이나 여러분, 예, 대한민국의 노인 빈곤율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전 세계 일 등입니다. 전 세계 일 등이에요. 예, 대한민국 노인 빈곤, 빈곤율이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사십 점 사 퍼센트입니다. 열 명 중에 네 명은 예, 배고리를 한다는 뜻이에요. 노인들 중에 말입니다. 열 명 중에 네 명은요. 미국에 대비해서 거의 두 배예요. 일본에 대해서는 두 배고요. 일본에 대해서는. 영국에 대해서는 이게 뭐 세 배도 넘잖아요. 세 배 가까, 세 배, 세 배죠. 세 배, 세 배 가까이 되죠. 독일이나 프랑스에 비해서는 엄청나고요. 엄청나고요. 그러니 여러분, 국민연금 믿고 노후를 어떻게 될 거다 이 생각을 하는 것은 어쩌면요, 지금 잘못된 선택입니다. 국민연금이 나중에 나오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우리는요, 네, 쉽게 말하면 경제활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사는 기간을 보자고요. 지금 이십 대든 삼십 대든 사십 대든 오십 대든 이게 생명주기가 굉장히 깁니다. 이제는 백 세 시대라는 말을 하잖아요. 백 세 시대라는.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 지금 우리는요, 최악의 노후가 안 되려고 하면 지금이라도 경제활동을 해야 합니다. 정부를 믿고 있을 수는 없어요. 정부가 돈 줄 돈이 없어 봐요. 그러면요, 그야말로 박살납니다. 저는 앞으로도 예, 이게 노후는 우리 스스로 책임지는 그런 모양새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말입니다. 지금처럼, 지금처럼 이렇게 간다는 건 여러분, 우리가 최악이 돼 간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다. 이게 개혁하기가 진짜 만만치 않아요. 개혁하기가. 이거는요, 표하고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개혁하는 순간 그 충격의 도가 굉장히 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요. 각자 도생이 그 어느 때보다 저는 필요한 때가 아닌가, 예, 그런 생각 참 많이 합니다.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할 수 있는 데까지 경제활동을 해야 되는 것, 앞으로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